어, 쟤네 레킹볼 디바 트레 레클리 아나브리.
전세 대출 해볼까? 전세 대출?
레킹볼 일 대일 마크 할게요.
프랑크야?
맥크리 트레이서?
뭐야?
어, 로빵 떨어졌는데? 아, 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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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케어.
어...
이 앞에
브리 방울 빠지.
트레 들어왔어요.
레킹볼 민다, 레킹볼 민다.
트레 컷?
<clears throat> 우리 안 케어 가네?
어, 잘못 밀었다 이거.
존내 아파, 존내 아파.
자, 불 도는 곳 계속 막을게요.
볼 정면, 볼 정면.
불 뺄라나?
아, 맥크리 저거 어떻게 못하나? 그, 나도 해, 나도 해, 나도
나와야 될 수 있어.
브리 어.
해.
어이구?
야, 맥크리 성향 탔겠다. 지금 하루 종일 때리는데.
불필, 불필.
야, 기다려, 뽕차.
야, 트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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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트리.
뽕차 가자, 뽕차 뛰어봐, 뛰어봐, 정면.
저 이거 저 제일 좀
아, 아니, 왜, 어, 누구 저렇게 뛰어?
아니, <laughs> 머리 콩 있어.
어,
큰일 났네.
뭐야, 이거.
머리 콩 했다.
이거 윈디라 해야 될 것 같기도 하고. 아니면 그냥 거점에 빠져있다가 들어가.
솜브라 할게요, 레킹볼.
튕겨내게 해줄게.
나는 괜찮으면 되겠다.
나 용검 채웠어.
해킹 못해요, 지금.
나누겐지 가능함 정면.
어, 나노 겐지 가자, 너. 그래.
네, 네. 갈 준비할래?
레킹볼 해킹, 레킹볼 해킹, 레킹볼 그냥 뭐, 한턴 아껴도 될 것 같아요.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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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간다.
매트 좀 매트 좀
어, 야, 잔다.
이거 힐 좀 이따 줄게.
매트 여기도 안 떴네? 소리.
야, 석양이다. 나 죽었다.
야, 맞아줄게.
먹을 수 있어요.
먹었어 먹었어 먹었어.
살려봐요.
야, 다필, 다필, 다필.
브리 세배, 브리 세배.
겐진이 살려. 맥클필. 맥클필이요.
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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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브리.
맥클 같이 그죠? 뺄게. 이거 내가 먹을게, 내가 먹을게, 내가 먹을게, 이거.
아 오케이 솜브라 솜브라 먹어. 브리 브리 때릴게 나 브리 때릴게.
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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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브리.
내가 디바 좀 먹을게.
오늘 내가 맞.
브리 잡아, 브리 잡아봐, 이거.
브리 필 브리 브리 컷.
어, 엠피케 빨리 차.
어, 트래필.
송하나 잡아라, 궁 탔다.
오, 우와, 죽어요.
가, 가, 가.
피 사십팔, 피 사십팔.
이거 앞에서 선템포 잡고 갈게요, 이번 턴에. 한번 앞에서 같이 와주실 수 있나?
우리 뒷라인 근데 좀 느리. 하나 좀 뺄 수 있어요. 밀면 될 듯?
나 용검이 찬다.
기다, 기다, 기다. 이거 올 수 있어요?
나 가나, 나 가나, 나 가나.
하나 갈 수 있다.
오른쪽
그리고
잘랐어.
하나 이 하나 이 먹어.
우리, 우리. 하나, 하나, 하나. 하나 빼.
하나 컷.
제발, 이거. 야, 죽여버려. 제발.
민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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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민선.
민선필 민선필 민선필.
트레서 노리고, 트레서 노리고, 트레서 노리고, 트레서 노리고.
컷.
아 매트 떼준다. 자 나이스.
자, 아나님한테 일 받고 갈게요.
용검 없어. 어. 얘 들어갈 때 아나한테만 매트릭스 켜줘요, 이거?
네, 매트 매트 켜드릴게요. 아까 너무 늦게 가서 쏘리 쏘리.
이거 아나 해킹하고 가, 가보실 먼저.
그래야 돼, 그래야 돼.
어.
아, 오른쪽 간다.
해킹, 해킹할 수 있으면 댓글 오른쪽.
이거 해킹 안 될 듯.
바로 가든지.
디바이킹, 디바이킹.
나 갈 수 있긴 해, 기다려봐.
저도 매트 가능. 오른쪽 끝에 하나.
저 힐 좀요, 뒤에.
오른쪽에 맥크리.
갈래, 지금 갈래, 지금 갈래. 어, 갈지 말래, 이거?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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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어, 가봐, 가봐.
펄스 넣었고. 매트 끝, 매트 끝, 매트 끝.
펄스 먹었다. 맥크리 해킹 해놨어요. 맥크리 해킹 해놨어. Nice, holy shit. 저 디바 먹어도 돼요? 저, 저 좀 먹을게요, 이거. 성원아는 아껴. 공 파밍 좀 하고 올게요. 내 공 빨리 좀.
어? 씨발, 한 대 툭 쳤더니 죽네. 쏘리.
아, 뭐야. 공 파밍 빨리 하고 와야겠다.
랠리 뺐어요, 랠리.
오씨, 맥크리 형님.
이것도 솜브라 나왔어.
힐 밴 다 들어갔다.
힐 밴. 존나 많은데.
손보라 좀.
손보라 내가 티피 깰 수 있긴 한데 이거 해볼게. 깼어?
저 뒤에 힐 좀요.
손보라 찾았어.
예.
오, 나 죽었다.
정면, 정면 온다, 이거. 민서 점프 없어, 이거?
그, 해킹 안 됐다.
원세 해킹, 아, 안 됐다.
아, 안 됐어, 안 됐어.
원세, 원세 피해, 원세 피해. 자.
뭐, 재울게, 재울게.
어, 나 안 건드렸는데.
오케이.
디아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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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아필.
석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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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뽕석양, 뽕석양.
야, 민서, 민서 니 앞에. 나 용검차, 나 용검차. 갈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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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갈래.
아나 먼저, 아나 먼저, 아나 먼저.
아랑겐지 갈래?
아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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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나. 아나 가능, 아나 가능? 지하에 아나, 지하에 팩에 아나.
솜브라 있겠게, 솜브라 있겠어.
오케이, 잡아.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지하에 아나. 아나 노.
나 해줘.
저 메카 좀 채우고 올게 앞에서.
어.
네, 공룡 리퍼 나왔어요.
이엠피 있는 거 같은데, 이거.
어, 리퍼 확인. 파밍할게.
야, 이거, 쟤네 이엠피 오는데? 아, 쟤, 쟤, 어, 쟤네 이엠피.
예, 패스고.
리퍼, 손보라 이 없어, 근데.
선생님 앞에 이 층 먹어줄 수 있나?
이거, 이엠피 오는데 우리 궁이 아무것도 없는, 이거, 탱커궁
오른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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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쪽. 나 용검 빨리 채울 수 있어.
솜브라 필?
채우면은,
솜브라 도이.
그냥 오른쪽 오른쪽.
야, 랠리. 에,
어, 저한테 쿠키 좀 몰아주면 제가 이엠피 채울 수 있어요.
야, 이거 불이, 불이.
야, 나 살아, 나 살아.
아, 우리, 아, 터졌다. 됐다, 이거.
에, 랠리, 랠리, 랠리 반.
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이엠피 찬다, 우리 이엠피 찬다.
디바이킹이야.
야, 리퍼, 리퍼, 티피, 리퍼, 티피.
엠피 걸어놨어요. 이렇게 가능? 탱커 둘 다 걸어놓긴 했는데.
기다려.
오멘.
솜브라 노이, 솜브라 노이, 솜브라 노이, 솜브라 노이.
우리 인공 있어. 천천히 해야 돼. 우리 인공 있어.
뒤인선, 뒤인선, 뒤인선. 나 용검 쳤어, 나
어, 눌렀는데.
걸었네?
용검 쳤어, 이거.
야, 거점 비벼줘.
아, 괜찮아, 괜찮아.
내가 밟을게, 내가 밟을게. 내가 밟을게요. 채워봐요, 나도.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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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힐 줘서 채워도 돼요.
어, 어딨어.
저 바로 뒤에.
아, 나 가능.
야, 나노 쳤어.
가자, 가자.
가자.
리퍼노시, 리퍼노시, 리퍼노시.
야, 손가락 노이.
솜브라 도이. 우리 겐지 케어, 겐지 케어, 겐지 케어.
어, 해킹이야.
리퍼 위에, 리퍼 위에.
무단 해킹.
살렸어.
겐지 케어.
디아펑, 디아펑.
리퍼 밀어놨다.
총알, 총알
리퍼, 리퍼 조심, 리퍼 조심.
리퍼노시, 리퍼노시, 리퍼노시.
아, 리퍼 컷, 리퍼 컷, 괜찮아, 괜찮아.
나이스. 그 앞에 브리 볼게, 나.
호빵 같이 깨주고, 우리 겐지님 케어.
아, 개멀.
겐지님 이거, 아, 안되겠다, 이거.
매트 끄심? 앞에 불이.
어디?
야, 우리 불이 없어, 불이 없어.
프리필, 프리필.
힐러 한 명 없어.
빼자, 이제 빼자, 이제 빼자, 이제 빼자.
괜찮, 괜찮. 저 파밍, 디바이킹. 콜라 한 마리. 디바이킹. 난 궁, 궁파밍 좀 하고.
아, 이엠피만 했으면 다 싹 캐리하는 건데, 이거. 아,
거기 그냥 빠지지 않았어.
이번 턴, 쟤네 윈성궁,
안 아파.
봤어, 있어요.
윈성궁이랑, 윈성궁 밖에 없는데?
예.
오!
저기 리퍼 빠지고 준비.
뽕, 뽕, 뽕이랑 윈,
그, 어, 리퍼가 빠졌구나.
리퍼 빠지고 준비.
뽕이랑 윈성궁.
나 용검 도착했는데.
확인, 확인.
어, 이거 이엠피 딱.
아, 이엠피. 이엠피도 있나? 쟤네 이엠피도 있다.
이엠피 안
뽕이, 윈,
에, 좀 뭐야, 이거.
떴어요, 안 떴어요.
없대.
둠피해킹, 둠피해킹 와봐요, 그냥 이거. 이엠피 먼저 걸어드릴게요. 다 걸었어요?
오케이, 천천히. 나 나눠줘도 된다, 이거?
그냥, 그냥 먼저 걸었어요.
쟤네 다, 다 들어왔어, 근데.
선생님, 원생 컷이야. 그냥 계속 써, 계속 써.
제피?
솜브라이킹까지, 솜브라이킹까지.
하폭 도와줄게.
야,
원숭이 밀어봐요, 이거.
거점 솜브라이킹, 아니,
에,
일로 와봐.
거점
재웠어.
나노 겐지 할래, 나노 겐지 가자, 가자, 가자.
거점에.
확인, 확인.
어. 바로 가.
선물하더, 선물하더, 선물하더. 아.
나, 나, 나 노데스네? 메이, 메이.
홀리 쉣.
걸러감, 나이스.
아, 뒷라인.
왼쪽에 heal pack 해킹해놨어요.
매트 중, 매트 중, 매트 중, 매트 중.
에, 갈렸다.
걸렸다, 이거.
자, 우리 디바만 갈렸다.
나 못 들어왔어.
메이 벽 빠지.
탱커는, 탱커는 정면에서 뛰어도 됨.
저 이미 왼쪽 넘어왔거든.
이거 윈스턴님 그냥 거점으로 가봐요. 뛰어서. 아, 이 층으로, 이 층으로 가서 jump pack으로 밟지 말고, 예, jump pack cool 돌게 밟아봐요.
네. 어, 밟았어요.
얘가 정면 막으려고.
이거 디바도 돌아야 될 것 같은데?
백풀 삼 초. 내가 먼저 가서 밟아줄게.
예, 그냥 솜브라랑 밟으세요.
나 이거 방어구 하나씩 줘. 이거 어글 다 풀렸다, 어글 다 풀렸다.
빠지게.
그래, 너, 불이 빠져.
나이스.
맥크리, 맥크리 방금 맥크리.
야, 아나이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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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나와, 아나와, 아나와.
뛰어.
뒤에 맥크리 봐줄게.
프리필, 프리필, 프리필.
필.
맥크리 컷, 맥크리 컷, 맥크리 컷. 아, 씨발, 존나.
엠피 파밍.
아니, 내가 란, 란, 한 입만, 한 입만, 한 입만.
라이라이라이라이라이라이라이라.
칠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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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칠칠. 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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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필, 딱필, 딱필. 까비.
오케이.
이거 나노 겐지 차거든?
자, 자, 우리 나눠, 나눠 괜찮아.
나노 겐지로.
힐, 힐 가나?
이거 매트릭스 잘 켜줘야 돼, 이거.
어, 해줄게. 이거 나노 겐지 바로 콜 해라.
이거 아나해킹 일단 해볼게요.
정면에서 줄게.
오케이, 정면, 정면 가자, 이거 그냥. 빠르게.
어, 바로 가자.
점프팩 있음, 점프팩
방어구 하나만 줄래, 방어구?
아나해킹 돼.
있음.
가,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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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아나해킹, 아나해킹, 아나 수면 빠졌어.
강하고 줄에, 강하고서.
수면 뺐어, 수면 뺐어.
오씨, 뭐야, 이 도대체.
매트 못 깨지면 안 돼.
아, 뒤에 힐 됨? 저 뒤에 힐 돼요.
어, 어, 미안, 미안.
아, 이게 안 돼.
바이킹, 바이킹까지, 예, 괜찮아,
이거 분석 꺼짐. 재원이 깨줄게, 재원이.
겐지 힐콩, 겐지 힐콩 없어.
괜찮아. 빼, 빼, 빼.
야, 좀만 빠져봐.
아, 와봐요. 이거 이엠피 걸어줄게, 그냥. 라인.
야, 밑에 송하나, 밑에 송하나 좀 잡아봐.
그리고 불보는, 불보는.
라인, 라인 망치 있어요.
라인 망치 있음, 라인 망치 있음.
피했어, 피했어. 라인 해킹,
이거 오른쪽에
아니, 아니.
라인 해킹 하네.
안 와?
라인
왜
오른쪽 안 와, 이어.
해킹.
안 맞아?
라인 같이 잡죠, 겐지. 라인. 왜, 왜.
메이, 메이, 메이. 나만 보란다.
노데스 게임 종료.
이지.
이지.
노데스. 개말라인.
아, 브리기테 존나 잘하네, 나.
<laughs> 씨발, 진짜.
나이스.